진짜 이분은 뭐 하시는 분인가요? 이십일 기 현숙 또 과거 활동이 포착됐어요. 아니, 모임이라는 모임은 다 나감? 이번에는 부동산 관련 모임 활동이 포착됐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방금 전 만든 영상은 미팅 모임 호스트. 자, 이번에는 부동산 스터디 모임입니다. 아파트 임장 코스 추천이라고 올라오고 마포그랑 자이, 마포 포레스티지 자이, 염리동 상로, 마포 자이 더 센트리지, 마포 현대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임장은 아시죠? 직접 현장에 나가 해당 지역 부동산의 특징과 가치를 파악하는 일을 말합니다. 보통 임장을 하는 이유는 인터넷이나 부동산에서 알려주는 정보에는 한계가 존재하기 때문에 직접 발품을 파는 거죠. 임장할 때 준비물 체크리스트는 이렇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올라온 사진을 보시면 여기도 남자들과 여자들과 이렇게 어울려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한편 이십일 기 여자 출연자 인생 네컷이 올라왔습니다. 영자, 옥순, 정숙은 여행 같이 갔었고 영자, 옥순, 영숙, 순자 인생 네컷. 여기에는 없는 사람은 정숙, 현숙. 정숙은 러시아 돌아갔으니 빠진 것 같고 현숙은 현재 댓글 반응은 임장만 다니면 뭐해, 부동산 스토어하면 내 일시를 다지는가, 집순이가 파티 가는 차림으로 임장 다니나. 작가의 마케터, 유튜브 인스타, 크크크, 방청객 알바까지. 임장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웃고 갑니다 진짜. 크크크크크크크크. 현숙 그런 거 믿을 것 같음 내가 되고자 하는 목표가 있으면 그게 이미 된 것처럼 연기하고 행동하라 뭐 그런. 얜 전향적인 보여주는 삶에 집중하네. 한남동도 진짜긴 한 거요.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